바울이 지금 이방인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악을 쭉 이제 열거하다가 갑자기 시선을 바꾸어 가지고 유대인들을 향해 그러므로 이 사람아, 방금까지 1장에서 열거했던 이 하나님 모르는 자들의 죄악도 심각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보고 긍휼한 마음 없이 비판하고 정죄만 하는 너희들의 죄악도 보통 심각한 게 아닐세. 그런 뉘앙스를 담아가지고 바울이 2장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책을 읽는데요, 이 한마디가 내 마음에 이렇게 탁 꽂혀버리더라고요. 그러므로 이 사람아. 지난 한 주 내내 그러므로 이 사람아, 하나님이 자꾸 저를 지적하는, 그러므로 이 사람아, 네가 목사라고 그러면서, 네 아버지도 목사라고 그러면서, 네가 맨날 성경을 읽는다고 그러면서 연약한 주변 사람들에 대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그를 보듬지 못하고 네가 그렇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마음을 네가 가지고 있다면 너도 1장에서 열거되는 그 수많은 악한 짓을 저지르는 그들과 똑같은 인간이야. 제가 제 마음에 자꾸 그러므로 이 사람아, 그러므로 이 사람아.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그렇게 아예 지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아. 이거를 오해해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주님이 극한 음성으로 그러므로 이 사람아, 이런 뉘앙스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을 향해서 그러므로 이 사람아, 정신 차려. 그럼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화난 얼굴로 그러므로 이 사람아. 이렇게 생글생글 웃으시면 안 된다니까요. 화난 얼굴로. 하나님이 오늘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서, 모태신앙이라 그러면서, 장로라 그러면서, 목사라 그러면서, 큐티한다고 떠들고 다니면서 마음의 연약한 이웃에 대한 따뜻한 사랑이 없고 비판 좋아하고 약점 캐내기 좋아하고 이걸 그냥 떠들고 다니기 좋아하는 사람을 향한 이 주님의 메시지로 들어야 돼요. 그러므로 이 사람아, 네가 보기엔 네가 의인인 것 같지, 너의 그런 수근수근 비방하는 그런 행동이 네가 역겨워하는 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야 이게. 그러므로 이 사람아. 저는 이 메시지가 하나님이 1차적으로 설교자인 저에게 경고의 말씀으로 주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 이게 그렇게 크게 다가오는가 하면은요, 오늘 현실적으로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교회 안에 이 2장 1절의 이 비판이 얼마나 난무합니까? 제가 가슴 아픈 이야기를 가끔씩 들어요. 이 규모가 크지 않은 교회일수록 이런 아픔이 많은데요, 아예 뭐 저희처럼 확 커버리면 그게 좀 덜 할 수 있는데, 교회가 작으면 서로서로 얼굴 마주보는 일이 훨씬 많은데, 교회 가려면 막 가슴이 두근거린대요. 그 김 권사님 때문에. 또 김 권사님이 내 옷 보고 뭐라고 또 지적하실까?
여기서 김 권사님은 우리나라 권사님을 통칭하는 그런 권사님입니다. 우리 김 권사님 또 상처받으니까 그럼 박 권사로 바꾸겠습니다. 이 교회 가는데 기쁨이 없어요. 또 뭐 누가 또 나 책 잡지? 뭐라고 또 그러지? 우리 애를 가지고 또 뭐라고 또 수군거리지? 여러분, 복음이 죽어있는 교회일수록 이런 현상은 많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가 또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다시 복음으로 2장 1절에서 주님이 그러므로 이 사람아 그 추궁하고 책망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이 심정을 좀 회복하는 그런 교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1장을 쭉 묵상하다가 보니까요, 자기는 예수 잘 믿는다 생각하는데 사실은 복음이 죽어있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 하니까요, 자기 자신의 약점이나 죄에 대해서는 둔감해요. 또 상대방의 약점이나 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한 태도를 가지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왜 이런 특징이 나타나느냐? 왜 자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둔감하면서 상대방의 죄에 대해서는 이렇게 민감하냐? 예수님이요, 산상수훈에서 바로 이 부분을 설명하시는 대목이 나오는데 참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로마서 2장 1절에 나오는 이 판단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크리노라는 단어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산상수훈 7장에서 주님이 이 크리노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는 대목이 나오는데, 자, 보시겠습니까? 마태복음 7장 1절 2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여기 반복해서 나오는 비판이라는 단어가 바로 크리노예요. 그러니까 지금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이 오늘 이 본문 로마서 2장 1절의 그 흐름, 그 연장선에서 지금 말씀을 주시는 그런 느낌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것을 바닥에 깔고 그 다음 예수님의 지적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3절부터 5절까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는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예수님이 지금 과장법을 구사하고 계시는데요. 왜 여러분 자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냥 그 죄나 또 허물은 그렇게 아주 관대하고 그 상대방에 대해서는 그렇게 포악하게 반응하느냐? 자기 눈 속에 들보가 들어있어요. 이 들보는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이 빔이라는 단어가 되어 있는 걸 아실 텐데요. 이거는 건축 재료예요.
들보가 내 눈 속에 들어있으니 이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티는요 내가 뺄 수 있습니다. 좀 후 불어달라 그러고 어릴 때 우리 많이 그랬지 않습니까? 안약 넣으면 빠져요. 들보는 내 자력으로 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들보가 내 눈을 장악하면 사물을 왜곡되게 봐요. 모든 게 다 왜곡이 돼요. 왜 복음이 없는 교회일수록, 왜 복음이 없는 크리스찬들일수록, 왜 복음이 없는 지도자일수록 자기에게는 관대하고 남의 죄악 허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날카롭게 반응하느냐? 들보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진단이에요. 그래서 내 자력으로 뺄 수 없는 게 들보기 때문에 이거를 빼는 능력, 이게 복음이라는 겁니다.